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들어서 중국 속까지 알아보는 팅동입니다. 토트넘이 마침내 칼을 빼들어 무리뉴 감독을 경질했다는 소식 다들 이미 접하셨을 텐데요. 예전에 토트넘이 포체티노 감독을 전격 경질하고 무리뉴가 토트넘의 지휘봉을 잡게 됐다는 소식이 전해졌을 당시 중국에서는 손흥민 선수가 최고의 감독 무리뉴의 가르침을 받게 됐다고 부러움의 목소리가 터져나왔고 무리뉴를 환영하는 환호성과 기대감이 동시에 쏟아져 나왔었습니다. 이는 무리뉴 감독이 중국에서 인기가 굉장히 높기 때문인데요. 최근 무리뉴 감독의 경질 소식을 들은 손흥민 선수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팀을 떠난 무리뉴 감독에게 안타까운 심경을 담은 작별 인사를 남기자 많은 중국 축구 팬들이 감동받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중국에서 유독 인기가 많은 무리뉴 감독의 경질 소식과 함께 손흥민 선수의 작별 인사에 대한 중국 현지 댓글 반응 준비했습니다. 그럼 함께 보시겠습니다. 부지런한 프로 선수에게 무리뉴가 공개적으로 비판한 적 있었냐? 무리뉴는 손흥민 널 가장 신임했어. 진짜야, 인정. 다음은 한국 국대다. 케인과 손흥민은 무리뉴의 두 보배였지. 그 4명의 중앙수비 구멍과 오리에. 프로페셔널한 선수는 확실히 프로페셔널한 감독을 이해하지. 비록 무리뉴는 좋은 성적을 얻지 못했지만 손대성은 이 1년 동안 많이 성장했어. 이미 시즌 최고의 스쿼드 중 한 명이고 이건 무리뉴의 지도와 뗄 수가 없어. 안 쪽팔리냐? 무리뉴 오기 전 손흥민 활약과 토트넘 성적을 봐라. 케인이 부상당했을 때 누가 토트넘을 챔스 결승까지 데리고 갔고 어떻게 맨시티를 이겼는지 너가 알고 있나 모르겠다. 손흥민은 항상 에이스 레벨에 속했는데 무리뉴랑 무슨 상관이야. 반격은 대단한데 진지전에서는 손의 역할이 작아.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모르겠다. 무리뉴 때문에 이번 시즌 토트넘 경기를 많이 봤는데 이제 무리뉴가 떠나면 보는 재미가 없을 것 같아. 손천왕 잘했다. 은혜에 감사하고 무리뉴는 단지 유럽 슈퍼리그의 첫 번째 희생양일 뿐이야. 경질이랑 유럽 슈퍼리그랑 무슨 상관이야. 성적이 안 좋았는데 인정할 건 인정하자. 무리뉴가 토트넘 감독을 맡고 가장 마음에 들어한 제자는 손흥민이야. 무리뉴와 토트넘에게 밀월 기간이 없는 건 아니었어. 시즌 초반에 1위도 했었고 득점 1위에 도움 1위도 있었는데 아쉽게도 순위가 떨어진 후에 국면을 반전시키지 못해서 경질당했지. 토트넘 구독 취소. 손흥민은 토트넘의 보기 드문 긍정에너지야. 은혜에 감사할 줄 아네. 무리뉴는 여태껏 케인과 손, 호이비에르를 비판한 적이 없어. 자주 비판한 건 모두 어떤 선수들이었는지 눈을 똑바로 뜨고 봐봐. 손흥민은 무리뉴에게 감사하는 거야. 옆집의 어떤 댓글에서는 손흥민과 무리뉴가 불화라고. 토트넘은 손흥민과 케인, 모우라, 호이비에르 이 4명이 경기장에서 제일 열심히 했다고 말할 수 있어. 그 후 손흥민의 프로 커리어는 급추락하는데 영원히 승리를 추구하기를. 아시아의 빛과 Special One. 이번 시즌 가장 폭발적인 활약을 보여준 건 손과 케인이지. 착한 아들, 좋아요. 좋은 선수는 축구 기술, 축구 매너뿐 아니라 감성지수도 높아. 하지만 무리뉴는 능력은 있어도 반대 의견을 주장하는 선수들에게 너무 고지식했어. 아무튼 축복한다 무리뉴. 오직 프로페셔널하게 자기 관리를 하는 선수만이 성공할 자격이 있고 무리뉴와 어울릴 수 있어. 확실히 지금까지 무리뉴는 열심히 한 선수를 공개적으로 비판한 적이 없는 것 같아. 손 축구왕이 우승컵을 들어올리기를. 손흥민 계속 파이팅하자. 영원히 지지할게. 무리뉴 잘 지내기를. 손과 케인은 더 큰 목표를 찾으러 떠나도 좋을 것 같아. 이 클럽은 솔직히 말해서 당분간 일어나지 못할 것 같아. 슈퍼리그에 참가한다 해도 그냥 호들갑이고 대머리는 빚을 갚으려고 들어간 거야. 무리뉴는 손흥민에게 은혜가 있지. 내년에 뮌헨 가서 손흥민 사나요? 무리뉴는 손흥민에게 확실히 잘했어. 손의 백락이 떠났다. 손도 떠날 것 같아. 비록 넌 한국인이지만 그래도 정과 의가 있구나. 한국 국가대표팀에서 다시 합치나요? 오, good 손. 당신이 떠나서 너무 좋아. 이 말은 마음속에 숨겼을 뿐. 무리뉴가 가장 좋아한 아시아 선수. 손흥민 그냥 명문팀으로 가자. 리그 우승, 챔스 우승 해보자. 맨유라도 괜찮아. 토트넘은 진심 어떤 큰 꿈도 없어. 손과 케인은 계약 연장 안 할 것 같아. 무리뉴는 널 제일 좋아했어. 손과 케인은 진심 깔 게 없다. 무리뉴는 손흥민에게 조금도 깔 게 없어. 감독들은 모두 손을 좋아하는 것 같아. My 손이 제일 sweet하다. 첫 번째 슈퍼리그 아시아 선수가 첫 번째 슈퍼리그 경질 감독에게 고별. 덕선이 아빠도 이렇게 말했었지. 아무튼 듣기에 정말 감동적이다. 이 둘은 진심으로 서로 아끼는 사이야. 팀 전체에서 단 두 명의 역습 선수만 그에게 감사하고 나머지 선수들은 포체티노를 놓친 건 어떻게 생각하나 모르겠네. 지금 토트넘 스쿼드 전부 포체티노가 만들어 놓은 거야. 포체티노도 별로야. 그렇게 오랫동안 토트넘에서 어떤 성과를 냈는데? 무리뉴의 다음 행선지는 국가대표팀일 거라 추측해. 무리뉴 성격으로 국가대표팀에 못 가. 토트넘은 무리뉴에 어울리지 않아. 누가 와도 헛수고다. 무리뉴는 너무 많이 실패했어. 이번에 또 경질당한 게 모두 구단 문제일까? 아니면 내부적인 문제일까? 아니면 그가 가진 것들이 시대에 뒤떨어진 것일까?